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어제 공석 중인 대법원 판사 자리에 메릭 가랜드 항소법원 판사를 지명을 했습니다. 이 새 지명자는 이념적으로 중도적인 법조인이고 사법부에서 신망이 높은 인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대법원 판사 한 명의 의견이 얼마나 국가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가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 그 좋은 예가 오바마 케어 판결 때고 또 동성애 결혼 허용 이 판결 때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지금은 양극화 시대, 그야말로 모든 정치 현상이 둘로 갈린 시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선거전이 한창인 지금인데 이 대법원 판사 지명을 놓고 대대적인 정치적인 대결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법원 판사 지명을 놓고 벌어지는 화이트하우스 그리고 공화당 상원과의 대결, 그 정치적인 배경과 주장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이번 대법원 판사의 지명전은 그 영향이 매우 다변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지금 사 대 사 보수 진보로 갈려져 있는 대법원의 구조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념적인 저울추가 어느 쪽으로 쏠리게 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결국 이 밸런스가 우리 삶의 전반적인 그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법률, 종교, 윤리 모든 면에서 이 나라의 방향을 가늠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면은 정치적으로 이번 십일월 선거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대선에 영향이 미치게 되고 또 두 번째로는 상원의원 선거전에도 지대한 영향이 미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사법부뿐 아니라 정치권, 의회에도 큰 영향이 미치게 되고 결국 국가 전반에 또 우리 개인 삶에도 영향이 미칠 사항이 됩니다. 지금 화이트하우스와 공화당의 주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주장은 공석 중인 대법원 판사를 지명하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의 권한이다. 그리고 동시에 의무다. 고로 당연히 지금 내가 지명을 한다. 그런 입장이고, 상원 공화당 측에서는 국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대법원 판사 지명을 레임덕 대통령이 이제 사라지게 될 대통령이 할 수는 없다. 고로 차기 대통령의 몫이고, 어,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든 국민들이 결정할 사항이고 국민들의 새로 뽑은 대통령과 새로 뽑은 상원의원들이 결정해야 한다. 그런 주장입니다.
예, 그런데 사실 이 주장은 뭐, 어, 스칼리아 판사 별세 직후부터 나온 주장이니까 아, 새로울 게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그동안 정치적으로 매우 신중하고 매우 냉철한 계산 끝에 예, 어제 지명을 했다. 이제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오바마 대통령의 제일의 목표는 공화당이 거부하기가 어려운 인물을 지명한다, 이겁니다. 만일 공화당이 지명을 거부하게 되면은 공화당이 unfair하다, 공정하지 않다 하는 평을 받게 되고 정치적으로 방해꾼이다, 그런 오명을 쓸 정도로 완벽한 인물을 지명한다, 그런 목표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 후보들 중에서도 어, 메릭 갈랜드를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선 그가 이념적으로 어, 중도적인 법조인이라는 것은 이제 세상에 다 아는 일이고, 어, 만일 지나치게 진보적인 판사를 지명을 하면은 어, 대법원의 방향을 크게 바꾸려고 한다, 그런 인상을 줄 수 있으니까 이것을 불식시키기 위한 그런 노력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사법부 내에 신망이 두터운 사람을 천거한다. 법률적인 판결에 전혀 하자가 없는 인물로 고르겠다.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론을 보면은 지난 삼월 초에 씨엔엔이 조사한 건데 육십육 퍼센트의 국민들은 판사 인증 청문회를 공정하게 열어라, 그런 입장입니다. 대통령이 지명하는 것을 찬성하는 것이죠. 그래서 화이트하우스에서는 보좌관들이 처음에는 그 지명 인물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어, 검토를 했습니다. 첫째는 대법원 내 더 다양성을 추구하자, 그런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시안계를 지명한다든가 흑인 여성을 지명한다든가 이런 것이 고려가 됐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매우 진보적인 인물을 지명하자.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 선거 전에 더 기대를 주게 하고 더 열망을 높이자, 그런 이제 작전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바마 대통령이 그야말로 정치적인 냉철한 계산을 해서 중도적이고 전혀 하자가 없는 판사를 지명한다. 주로 항소법원의 판사니까 이미 그 인준청문회에서 공화당의 인준을 통과한 그런 인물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공화당 측에서는 오바마 케어 판결 때 또 동성애 결혼 허용 판결 때 모두 낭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보수적인 견해를 가진 많은 국민들의 의견이 묵살된 결과를 빚었으니까 정치권에서도 일말의 책임을 느끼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사 대 사의 구조를 좀 더 보수 성향으로 바꿔야 한다. 지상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도 남지 않은 민주당 대통령에 의해서 지명하게 된다는 것은 절대로 불가하다. 이런 입장을 단호하게 보여왔습니다. 이 공화당 지도부의 주장입니다. 첫째로 지금 인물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국민 의사에 의한 결정 과정에 대한 문제다. 이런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는 인준청문회를 거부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원에서는 새 지명자를 만나지도 않겠다. 청문회 개최는 없을 것이다. 그런 단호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번 선거에서 대법원 판사 지명전에 대한 시비가 영향이 미미할 것이다. 이제 그런 판단을 하게 된 겁니다. 대선 이슈들 중에 지금 경제라든가 고용이라든가 테러리즘이라든가 이런 중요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대법원 판사 지명 가지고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공화당 지도부의 입장에 어느 정도 문제점들이 발견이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만일 십일월 대선에서 클린턴이 당선이 되면 어떡할 거냐, 그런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아, 클린턴이 당선이 되면은 지금 지명자보다 훨씬 더 진보적인 판사를 어, 지명을 하게 될 것이다. 아, 그런 이제 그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공화당 내 일부에서는 어, 트럼프가 당 후보가 되더라도 클린턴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꽤 넓게 번지고 있습니다. 에, 둘째로 현재 상원의원 선거전에 취약지구가 꽤 많이 있습니다. 아, 바로 일리노이주가 그렇고 뉴햄프셔도 그렇고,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마크 허크 일리노이 출신의 공화당 상원의원은 상원 지도부의 의견을 지금 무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지금 청문회 안 하겠다, 아, 후보자 만나지도 않겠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마크 허크 상원의원은 난 지명자 만나겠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여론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칫하면은 낙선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 가능성을 줄이려는 그런 노력입니다. 현재 상원의원 구조가 오십사 대 사십육으로 공화당이 다수입니다. 아, 그러니까 만일 공화당 의석이 크게 또 잃게 된다면은 상원의 공화당 다수당의 자리를 뺏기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정말로 다음 지명자가 누가 될지는 예측 불허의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대통령 임기 후반부에 청문회를 이제 거부하겠다 그건데 이론상으로는 이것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나 지금 그 역사를 보면은 지난 한 육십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인준 과정을 거부한다는 것이 공화당으로서는 꽤 부담스러운 일이다. 이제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어, 어제 지명이 된 메리 갈랜드 판사가 일단 의회를 방문하도록 스케줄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명한 대법원 판사 지명자를 상원에서 문전박대를 한다. 아, 이것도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 대결의 전망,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 상원이 고집을 꺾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지명자의 인준은 이제 무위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지금 지명된 그 판사는 희생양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손실을 따지는 것은 그 후의 일로 남게 됩니다. 이 메리 갈랜드 지명자 스코키 출신입니다. 아, 나일스 웨스트 하이스쿨을 졸업한 법조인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어제 공석 중인 대법원 판사 자리에 메릭 갈랜드 항소법원 판사를 지명했습니다. 갈랜드 판사는 중도적 성향의 법조인입니다. 공화당은 여전히 판사 지명 청문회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어제 전당대회에서 불공정한 결과가 나올 경우에 폭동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공화당 예선 전 칠월 전까지 대의원 과반수를 차지하는 후보가 없을 경우에 전당대회에서 대의원들의 후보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병원의 안전처리 부실로 환자들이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에 노출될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콜로라도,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등 사 개 주 병원에서 오천여 명의 환자가 에이치아이브이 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수술기구 처리 부주의로 인한 감염 가능성이 지적됐기 때문입니다. 팍스뉴스가 내주 이십일일 대선 토론회를 취소시켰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의 불참 결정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십여 회의 청문회로 충분하고 동일한 질문에 의미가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에서도 수돗물에서 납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이전에 지은 주택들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전국적으로 오래된 빌딩의 수도관 노후 등으로 인한 납성분 오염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미셸 오바마 퍼스트 레이디는 내년 일월에 화이트하우스를 떠난 이후에는 다시 돌아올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대통령 출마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경찰국장 후보가 최종 세 명으로 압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명의 흑인, 한 명의 백인 여성입니다. 주로 경찰, 공공안전의 전문가들입니다. 시장이 지명하게 되고 시의회가 인준을 해야 합니다. 시카고 시의회가 새 조례들을 통과시켰습니다. 흡연 연령을 이십일 세로 높였고 택시, 크레딧 카드 승객에게 surcharge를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생리대에 sales tax를 면세시켰습니다. Congress Parkway에 있는 전 포스트 오피스의 건물이 다시 팔렸습니다. 매입자는 뉴욕의 한 투자 회사입니다. 거래 액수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백오십만 square feet, 오피스, store, 콘도, 호텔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떨어집니다. 오늘 맑고 흐리고 최고 오십사 도, 금, 토, 주일 계속해서 흐리겠습니다. 금요일의 최고는 사십삼 도, 토요일 사십일 도, 주일 사십오 도입니다. 월요일 대체로 맑고 사십이 도로 예상이 됩니다.